오늘 방송 중에 이제 소개해드린 기업이 파트론 기업 탐방 다녀오신 기업.
네, 맞습니다.
네, 7년 만에 다시 방문한 거라면서요.
네, 제가 2016년도 이제 갔었고, 그 이후로 이제 코로나도 끼어 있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탐방을 못 가다가, 이번에 제가 이제 또 가봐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이게 거의 횟수로 보니까 7년 만이었던.
이번에 다시 방문하려고 마음먹은 이유가 따로 있으셨어요?
네, 이유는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나중에 또 종목들 소개시켜 드릴 건데, 그 전장 카메라 쪽으로 좀 많이 넘어가고 있는 기업들이 있거든요.
어떤 이유? 전장이면 이제 자동차 그 안에 뭐 내장 쪽, 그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과거에 15, 16, 17 때는 그래도 스마트폰이 성장기라서 이때는 카메라 개수가 뭐 한 개에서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늘어나는 시절이었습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이때 이제 호황기였는데 그 이후로 뭔가 좀 이렇게 꺾이는 모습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 그렇게 스마트폰 많이 안 팔렸고, 그러다가 이들 업체들이 그 당시에도 사실은 전장 카메라 쪽으로 조금씩 넘어갈 겁니다 이야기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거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동안 제가 확인을 사실 못한 거예요.
그쵸. 아.
그래서 좀 답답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올해죠, 23년도에 여튼 뭐 엔데믹이 됐기 때문에 탐방이 좀 자유로워져가지고 올해 이제 제가 가봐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파트론 이런 기업들 먼저 가본 겁니다.
아. 뭐 좀 달라진 게 있었어요?
확실히 달라진 거 있긴 있어요.
어떤 거요?
일단은 매출 비중이 모바일이 예전에는 거의 뭐 99%입니다.
네네.
근데 지금은 80, 70%대까지 떨어진 있어요.
아, 모바일 쪽 비중이,
매출이. 예, 그러니까 앞으로 한 2, 3년에 제가 볼 때 이거 50% 밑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그 반대로 늘어난 쪽이 어디예요?
전장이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
자동차.
옛날에는 삼성만 붙들고 있었는데 이제 삼성을 굳이 안 붙들어도 되는 거죠. 이제는 이제 다른 쪽으로만 붙들고 있어요.
아. 그 매출처가 더 다변화된 거네요.
네네네. 그래서 옛날에는 무조건 삼성전자 스마트폰 나오면 봐야 됐던 기업들인데 이제는 뭐 그렇게까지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예, 좋아진 겁니다, 그만큼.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확실히 자율주행 시대네요, 이제. 예. 아니, 또 현대모비스한테 무슨 얘기 들었다면서 이건 또 어떤 내용이에요?
네, 이거 제가 표현한 게 아니고 IR 담당자분이 했던 말 그대로 전해드리면, 네네네.
예. 파트론 IR 네, 담당자.
네, 우리 현대모비스로부터 듣보잡 이야기 들었다.
듣보자.
네, 듣도 보도 못한, 예, 잡것이라고 하는, 예, 그러한 은어죠. 예, 이런 말을 들었다 할 정도로 현대모비스 입장에서는 파트론이 굉장히 생소한 기업이었던 거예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근데 사실은 파트론의 매출이 1조 넘는 큰 기업이거든요.
아. <laughs>
근데 현대모비스가 워낙 원체 크다 보니 파트론이라는 기업이 우리나라에 있어? 이랬다는 겁니다.
현대모비스 측 입장에서는 너네 듣보잡 아니냐.
근데 네, 현대모비스가 갑자기 <laughs> 네네. 그래서 현대모비스가 갑자기 그런 파트론을 왜 봤냐?
예.
파트론 그 이전에 MC넥스라고 하는 기업이 있어요.
엠씨넥스, 예.
MC넥스도 전장카메라를 굉장히 잘하는데 원래 MC넥스가 현대모비스에게 갖다 주면 현대모비스가 완전히 조립을 해서 현대차에 납품을 해줬는데, 현대차에서 MC넥스에게 다이렉트로 부품을 공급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현대모비스가 살짝 어떻게 보면 삐진 거죠.
어. 음, 음, 음.
그러면 비슷한 애들이 없나 봤더니 파트론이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파트론에게 접근해서 우리가 앞으로 이런 걸 좀 할 건데 같이 해볼래? 파트론 입장에서 이게 웬 떡?
음.
손 잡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매출이 갑자기 막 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지금 좋아지고 있는 거죠.
음.
근데 그 전까지는 듣보잡 소리를 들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계십니다.
그럼 파트론 입장에서는 이제 모바일 쪽 매출은 좀 줄이고 이제 전장 사업 쪽으로 좀 확대 나가고 있는 건데 실제로 시장 자체가 전장 사업 쪽 시장 규모가 더 커지는 추세인가요?
그렇죠. 훨씬 뭐 커질 것 같고요.
음.
일단은 그 카메라 단가 차이가 많게는 진짜 10배까지 차이 나요.
네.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카메라 그 모듈 단가하고 자동차로 들어간 단가가 꽤 차이가 나고요.
그래요. 네. 그게 차이가 커요.
네, 이게 단순히 보니까 이 IT 부품 업체들이 카메라 모듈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예를 들면 파트론만 하더라도 지문인식 센서 모듈이라든지 다양한 센서 같은 거 사업도 하는데, 이런 게 지금 자동차 안으로 조금씩 들어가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예전에는 이게 스마트폰에 들어갔던 많은 IT 기기들이 자동차 지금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현대차가 지금 이런 것까지 한답니다. 현대차 페이 이런 것까지도 한다고 해요.
현대차 페이?
그러면 스마트폰에 있는 그 기술들이 다 자동차로 지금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오. 그럼 이제 하이패스 없어지는 건가?
뭐 그럴 수도 있죠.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아, 그렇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IT 부품 업체들이 지금 이렇게 산업이 바뀌면서 자연스럽게 고객사도 바뀌고 있는데, 단순히 카메라 모듈만 넣는 게 아니고 그 이외에 다른 것도 순차적으로 지금 들어가면서 패키지 형태, 예, 그러니까 전자부품 패키지가 지금 사업이 어떻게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앞으로 파트론 같은 경우는 지금 스마트폰 카메라 쪽 비중을 계속 줄이겠다라는 거예요?
네네. 줄이고 싶어 줄인 건 아닐 거예요.
아, 그럼 그쪽 시장 자체가 지금은 조금 가라앉고 있는 거예요?
예. 네, 우리 23년도 지금 삼성전자만 보더라도 1분기에 대략 판매된 게 한 6천만 대 팔렸다라고 해요.
네, 그럼 그게 전분기 대비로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인 거예요?
대략 숫자상 비교해드리면은 과거 삼성전자가 연간으로 볼 때 많이 팔면은 스마트폰을 3억 대 이상 팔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올해 이 정도 추세라면은 한 2억 4천만 대.
아, 이렇게 매출 자체가 감소하고 있구나.
그러면은 한 6천만 대 이상이 꾸준히 지금 이제 줄고 있는 거니까 수량이 좀 줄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업체들은 다 다른 쪽으로 지금 눈을 돌리고 있고, 심지어 삼성전기나 LG 이노텍마저도 다른 쪽으로 지금 많이 사업을 확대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산업의 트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구나.
그럼 그 앞으로 이제 전장 부품 쪽 그 시장 규모가 훨씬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잖아요. 여러모로 봤을 때.
네네.
그럼 여기에서도 특히나 이제 자율주행의 핵심은 이제 카메라일 것 같긴 한데.
그렇죠.
그럼 이 전장 사업 쪽에서 카메라 쪽 관련해서 혹시 파트론 말고 또 다른 기업들이 있나요?
네. 제가 앞서 서두에 올해 파트론을 7년 만에 갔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파트론만 제가 탐방을 잡은 게 아니고 MC넥스는 일단 다녀왔습니다.
아, 그 전에 다녀오셨어요.
요거 한번 소개시켜 드릴 것 같고, 세코닉스 지금 탐방 잡으려고 하는데, 세코닉스도 지금 보니까 카메라 원래 광 렌즈 만드는 업체인데 듣기로는 올해 자동차 매출 비중이 80%까지 올라온대요.
네. 세코닉스. 오.
그래서 지금 탐방 잡으려 열심히 전화를 하고 있는데 예약이 지금 꽉 차 있답니다.
예. 그 정도구나.
그래서 지금 탐방이 안 잡혀요.
네.
그만큼 이쪽에 대한 산업에 대한 관심도 높고 많은 기관들이 지금 탐방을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또 수급이 되겠죠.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전장 카메라 부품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기업들은 전체적으로 좀 볼 필요 있겠다, 이런 의견 드리면서 파트론뿐만 아니고 MC넥스, 세코닉스 제가 나중에 꼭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나중에 세코닉스까지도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면 좋을 것 같고.
네.
파트론 그 물량을 보니까 자사주를 꽤 들고 있는데, 그럼 이게 시중에 유통되는 물량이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얘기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왜 그런 거예요?
일단 제가 그런 부분 물어봤는데 자사주를 왜 사냐 물어봤더니 그냥 자기들이 생각할 때 우리 회사 가치가 너무 싸다라고 생각되면 좀 산답니다.
예. 자사주 매입을 하는구나.
네네.
사실 이거 주가 측면에서는 호재긴 하잖아.
그렇죠.
예.
근데 계속 사고 있다는 건 계속 싸다는 거죠.
아.
<laughs> 그래서 주가가 지금 잘 안 가고 있어요.
그럼 계속 싸서 계속 사들이면은 유통 물량 자체는 점점 줄어드는 거.
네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니까 한 8.9%대까지 매입을 했는데 이게 또 한도가 있어요.
자사주를.
자사주는 계속 살 수 없습니다.
네. 네.
한 10%대가 맥시멈인데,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이거를 매입한 이후에 소각을 할 거냐. 또 그렇진 않대요. 사실 소각까지 가야 제일 베스트인데 소각을 안 한다고 해서 제가 또 건의했죠.
그렇죠.
소각을 해라 차라리. 그러면 주가가 더 갈 수 있다.
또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네, 그렇죠. 니들이 늘 말하는 주주가치 제고는 이걸 해야 된다. 그래서 건의하겠다고 했지만 그분이 건의한다고 해도 듣는 결정권자들은 다 경영진이니까, 예, 이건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되는데 지금으로서 일단 가능성은 낮아요.
그렇죠.
근데 여튼 지금 파트론 열심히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다. 이렇게까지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8월 달쯤에 좀 접근해보는 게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 제가 이거 탐방 가고 나서 주가가 일주일 사이에 쭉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내가 모르는 또 이슈가 있나 봤거든요.
네, 네.
근데 여자 주가가 다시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다시 내려왔어.
그래서 일단 2분기가 제일 안 좋을 것 같아요, 실적은. 그래서 지금 올라간 타이밍이 아닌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올라갔을 때도 살짝 의심했는데 여전히 내려왔거든요, 역시나.
음,
그래서 2분기 실적이 아무리 늦어도 8월 15일이면 끝나니까 그러면 그때부터 사도 늦진 않을 거고 아마 3, 4분기는 확연히 좋아질 수 있어요.
네네. 실적이,
그러면은 제가 볼 땐 아마 모든 시장 참여자들이 파트론 2분기 실적 나오면 바로 사겠다, 아마 이럴지도 몰라요.
어,
그러면 그때 그냥 좀 사시면 된다. 이렇게 투자 전략까지도 짜드립니다.
그럼 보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있다가 8월 달쯤에 한번 꺼내보는 전략.
그렇죠. 네, 주가 흐름만 지켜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